마트에 사람들을 줄 세우는 리뷰어가 있습니다. 그녀는 오직 데이터만을 믿는 철저한 완벽주의자였죠. 하지만 이번 리뷰는 달랐습니다. 예상과 다르게 흘러가는 테스트 결과에 당황하는 모습이 고스란히 영상에 담겼고 그녀의 확고했던 신념에도 작은 균열이 생겼다고 하는데요. 과연 그녀는 어떤 결론을 내렸을까요? 지금 그 놀라운 결과를 공개합니다. 그리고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당연히 눌러주셨겠죠? 감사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그 이야기 시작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소피 마이어입니다. 뉴욕에서 활동하는 테크 리뷰어이자 유튜브 크리에이터죠. 제가 올리는 영상 하나가 브랜드 매출을 뒤흔들 정도로 영향력이 큽니다. 구독자는 300만 명을 넘었고 협찬 제안은 매일같이 쏟아지죠. 하지만 저는 대충 제품을 홍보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제 원칙은 단 하나, 기술은 숫자로 증명해야 한다. 감성적인 광고 문구? 그런 건 필요 없어요. 브랜드의 역사? 글쎄요, 좋긴 하겠지만 중요한 건 성능이죠. 저는 직접 써보고 데이터로 분석하고 실험까지 해봅니다. 오븐이라면 예열 시간을 비교하고 세탁기라면 소음과 에너지 소비량을 체크하죠. 단순한 체험이 아니라 진짜 검증된 데이터를 내놓는 겁니다. 그래서일까요? 가전업계에서는 저를 두려워합니다. 한 번이라도 제 리뷰에서 실망스럽다는 말이 나오면 그 제품은 시장에서 곧바로 사라지는 일이 많았거든요. 반대로 제가 인정한 제품은 출시 한 달 만에 품절 사태가 벌어지곤 했습니다. 자, 이쯤에서 여러분이 궁금할 겁니다. 그럼 소피, 어떤 브랜드를 가장 신뢰하나요? 솔직히 말할게요. 저는 서구 브랜드를 가장 신뢰합니다. 오해하지 마세요. 국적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하지만 기술력은 오랜 전통에서 나오는 법이에요. 프리미엄 제품이라는 건 하루아침에 만들어지는 게 아니거든요. 저는 늘 독일 브랜드를 애용해 왔어요. 밀레밀, 보시, 지멘스 시먼즈. 이 세 가지가 제 주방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세탁기? 당연히 밀레죠. 이건 20년을 써도 고장나지 않는다는 전설이 있어요. 오븐? 보시가 최고입니다. 그러니 사람들이 저한테 소피, 한국 가전제품 리뷰 좀 해주세요 라고 요청할 때마다 솔직히 비웃고 싶었습니다. 한국 제품? 가성비 좋은 건 알겠지만 프리미엄은 아니잖아. 이게 제 솔직한 생각이었죠. 물론 한국이 전자제품 시장에서 빠르게 성장하고 있다는 건 알고 있었어요. 하지만 기술의 본진은 여전히 독일, 미국, 일본이라고 믿었죠. 그러던 어느 날 저를 진심으로 당황하게 만든 일이 벌어졌습니다. 그날은 토요일 아침이었어요. 뉴욕 맨해튼, 제 아파트 단지는 늘 조용하지만 그날따라 이웃집 사라가 유난히 신나 보였습니다. 소피, 내 새 냉장고 봤어? 저는 하품을 하며 커피를 들이켰죠. 또 냉장고를 샀다고? 사라는 우리 단지에서 가장 가전 마니아였습니다. 그녀의 주방에는 항상 최신기기가 있었죠. 하지만 이번엔 뭔가 달랐습니다. 그녀의 눈빛이 반짝이고 있었어요. 이거 한국산이야. 완전 미래에서 온 것 같아. 한국산. 그 말을 듣는 순간 저는 흥미를 잃었습니다. 솔직히 기대할 게 없었거든요. 그래? 뭐가 그렇게 대단한데?
저는 가볍게 웃으며 물었습니다. 그러자 사라는 스마트폰을 꺼내 냉장고를 조작하기 시작했어요. 순간 화면에 냉장고 내부 사진이 나타났습니다. 이제 장 볼 때 냉장고 안을 확인할 수 있어. 뭐? 유통기한이 임박한 음식은 자동으로 알림이 와. 그리고 가장 놀라운 건 사라는 화면을 몇 번 더 터치하더니 환한 미소를 지으며 한마디를 던졌습니다. 이 냉장고가 레시피를 추천해준다는 거야. 저는 순간 멍해졌습니다. 아니, 냉장고가 레시피를 추천해준다고? 내가 지금 갖고 있는 재료를 분석해서 오늘은 파스타를 만들어 보세요 라고 한다니. 전 믿기지 않았습니다. 사라, 그거 그냥 마케팅 문구 아니야? 그런 거 다 과장 광고잖아. 하지만 사라는 고개를 저었어요. 직접 봐. 아니, 직접 써봐. 저는 마지못해 그녀의 스마트폰을 건네받았습니다. 인터페이스를 확인하는 순간 놀라움이 밀려왔어요. 디자인이 깔끔했습니다. 아니, 그냥 깔끔한 정도가 아니라 너무 직관적이었어요. 터치 반응 속도가 빨랐고 기능 설명도 명확했어요. 게다가 냉장고 내부 온도를 0.5도 단위로 조절 가능하다니. 저는 순간 제 밀레 냉장고를 떠올렸습니다. 온도 조절 1도 단위였습니다. 이쯤 되니 궁금해지더군요. 이거 가격은 얼마야? 사라가 밝게 웃으며 말했습니다. 내 밀레 냉장고보다 30% 저렴해. 뭐라고? 저는 순간 말문이 막혔습니다. 소음은? 조용하다는군요. 에너지 효율은? 기존 제품보다 20% 이상 절감. 디자인은? 솔직히 너무 세련됐다. 순간 제 머릿속에 균열이 생기는 느낌이었어요. 잠깐, 이게 말이 돼? 밀레보다 싸고 조용하고 스마트 기능까지 있다고? 하지만 저는 곧 스스로를 다잡았습니다. 이건 한 제품의 문제일 뿐이다. 좋아, 사라. 너는 만족할지 몰라도 나는 데이터를 봐야 해. 사라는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래, 내 방식대로 확인해봐. 하지만 조심해. 나처럼 반할 수도 있으니까. 전 코웃음을 쳤습니다. 설마 내가 한국 제품에 반할 리가 없지. 그런데 말이죠. 그날 밤 저는 한국 가전제품을 검색하고 있는 저 자신을 발견했습니다. 결코 인정할 수 없었어요. 하지만 궁금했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부터 제 확신은 천천히 무너지기 시작했습니다. 솔직히 그냥 잊으려고 했어요. 사라의 집에서 본 그 한국 냉장고. 처음엔 그냥 신기하긴 했지만 그래봤자 가성비 제품일 뿐이라며 넘겨버렸죠. 하지만 이상하더군요. 평소라면 그런 건 신경도 안 썼을 텐데 계속 머릿속을 맴돌았습니다. 냉장고 내부를 스마트폰으로 확인하는 장면, 유통기한을 자동으로 관리하는 기능, 그리고 내 밀레보다 30%나 저렴한 가격. 아니, 이게 말이 됩니까? 그날 밤 저는 침대에 누워 스마트폰을 들고 있었습니다. 유튜브를 켰더니 알고리즘이 기가 막히게도 한국 스마트 가전 리뷰를 추천해주더군요. 클릭할까 말까 한참을 고민하다가 결국 눌렀습니다. 영상 속 진행자는 미국인이었는데 표정이 거의 광신도급이었습니다. 여러분, 이 냉장고 미쳤어요. 완전 미래에서 온 거라고요. 라고 흥분한 목소리로 떠들어댔습니다. 저는 피식 웃었죠. 광고비라도 받았나 보네. 그런데 데이터가 보이는 순간 제 표정이 굳었습니다. 에너지 효율 A+, 냉장고 소음 35dB, AI 식재료 관리 시스템, 냉장실과 냉동실을 개별 제어하는 듀얼 컴프레서. 아, 잠깐만. 이건 좀. 이 수치면 내 밀레보다 낫다고 할 수도 있는 거잖아. 전 황급히 노트북을 켜고 직접 검색을 시작했습니다. 가전제품을 볼 때 저는 철저합니다. 리뷰는 최소 50개 이상 읽고 공식 사이트에서 제공하는 스펙시트도 꼼꼼히 분석하죠. 숫자가 말해주니까요. 그런데 문제가 있었습니다. 어디를 봐도 단점이 없어요. 이럴 리가 없는데? 의심스러워서 소비자 불만 리뷰만 모아서 봤습니다. 그런데 거기조차 배송이 늦었다 수준이었습니다. 제품 성능에 대한 불만이 거의 없었어요. 아니, 세상에 완벽한 제품이 어딨습니까? 이건 뭔가 이상하다 싶었죠. 좋아, 직접 확인해보자. 다음날 아침, 저는 대충 커피 한 잔을 마시고 바로 가전 매장으로 향했습니다. 원래는 일정이 빡빡했지만 솔직히 너무 신경 쓰여서 안 가볼 수가 없었어요. 이게 그냥 과장된 마케팅인지 아니면 진짜인지 직접 보고 싶었습니다. 매장에 도착하자마자 저는 한국 가전 코너를 찾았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제 눈앞에 떡하니 서 있는 냉장고를 마주했습니다. 디자인은 괜찮네. 저는 팔짱을 끼고 냉장고를 천천히 훑었습니다. 스테인리스 스틸 외관이 고급스럽고 손잡이도 깔끔하게 매립형이었습니다. 터치 디스플레이는 마치 태블릿 같았죠. 디자인 하나는 인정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기능이었어요. 옆에서 직원이 다가왔습니다. 도와드릴까요? 아니요, 그냥 구경 중이에요. 저는 냉장고 문을 열어보았습니다. 내부 공간이 엄청 넓었어요. 선반 하나하나의 마감이 부드럽고 수납 구조도 효율적이었습니다. 이 정도면 밀레와 비교해도 손색이 없었습니다. 에너지 효율은 어느 정도죠? 저는 무심한 척 물었습니다. 직원이 밝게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이 모델은 연간 전력 소비량이 300kW 이하입니다. 현재 시장에서 가장 효율적인 제품 중 하나죠. 전 머릿속으로 빠르게 계산했습니다. 내 냉장고는 380kW. 이거 진짜 밀레보다 전기 덜 먹네? 소음은 최대 35dB입니다. 사실상 조용하다고 보시면 돼요. 순간 심장이 두근거렸습니다. 내 냉장고보다 조용하다고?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이건 직접 확인해봐야 했어요. 전원 켜져 있나요? 네, 물론이죠. 전기를 가까이 대고 집중했습니다. 아무 소리도 들리지 않았습니다. 그 순간 머릿속에서 무언가 와장창 깨지는 소리가 들렸어요. 아니, 밀레보다 조용한 냉장고가 세상에 존재한다고? 그럴 리가 없었습니다. 저는 일부러 도어를 세게 닫아봤습니다. 쾅! 아무런 울림이 없었어요. 도어 완충 기능까지 완벽했습니다. 직원이 씩 웃으며 말했습니다. 고객님, 요즘 한국 가전이 얼마나 발전했는지 아시면 깜짝 놀라실 거예요. 전 어색하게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그래도 저는 독일 브랜드를 선호해서요. 하지만 이미 머릿속은 난리가 났습니다. 이거 말도 안 돼. 이건 그냥 한 제품만 그런 거겠지. 그래, 우연히 잘 만든 제품일 거야. 저는 억지로 그렇게 생각하려 했습니다. 하지만 제 손은 이미 스마트폰을 꺼내 다른 한국 가전제품을 검색하고 있었습니다. 집으로 돌아와서도 머릿속이 복잡했습니다. 이건 말이 안 돼. 한국 제품이 밀레보다 조용하고 더 저렴하고 에너지도 덜 먹는다고? 도저히 믿을 수 없었습니다. 아니, 믿고 싶지 않았습니다. 저는 밀레와 보쉬를 10년 넘게 써왔어요. 그들의 기술력을 철석같이 신뢰했죠. 그런데 이제 와서 사실 한국이 더 앞서 있다고 인정하라고요? 아니죠. 그럴 리 없죠. 하지만 만약 진짜라면? 전 머리를 감싸쥐었습니다. 그리고 결심했습니다. 좋아. 직접 테스트해보자. 한 달 동안 한국 가전을 써보고 진짜인지 확인해보는 거야. 저는 단순히 새로운 제품을 리뷰하는 게 아니었습니다. 제 신념을 증명하기 위한 실험을 시작하려던 참이었죠. 솔직히 이건 아니라고 생각했습니다. 한국 제품이 내 밀레보다 조용하다. 전력 소비가 적다고? 스마트 기능이 유용하다고? 전부 다 착각일 거라고 넘겼죠. 아무리 봐도 있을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평소 같았으면 이런 비교 테스트를 굳이 할 이유가 없었겠죠. 하지만 뭔가 찜찜했어요. 제가 리뷰어로서 살아온 지난 10년 동안 이런 식으로 신념이 흔들렸던 적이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 그런데도 어딘가 불안했습니다. 마치 아주 작은 금이 가기 시작한 유리장 같았어요. 이걸 계속 들여다보면 언젠가 산산조각이 나겠죠. 그런데 그게 두려웠습니다. 이제 와서 한국 제품이 더 낫다고 인정하면 그동안 제가 했던 모든 리뷰가 의미 없어진다는 뜻이 될 테니까요. 아니, 그럴 리 없죠. 밀레는 100년이 넘은 독일 브랜드입니다. 전통과 기술력이 다르다고요. 하지만 정말일까? 그 의문을 떨치기 위해서라도 저는 테스트를 시작해야 했습니다. 첫 번째는 소음 테스트였습니다. 소음 측정기를 거실 한가운데 놓고 각 냉장고 앞에서 1m 거리를 유지한 상태로 측정했어요. 밀레 냉장고는 평균 40데시벨, 밤에는 44데시벨까지 올라갔습니다. 한국 냉장고는 평균 35데시벨, 심야 시간에도 37데시벨을 넘지 않았어요. 여기서부터 머릿속이 복잡해지기 시작했습니다. 5데시벨 차이는 그냥 숫자가 아닙니다. 사람의 귀는 3데시벨 차이만 나도 확연하게 구별할 수 있어요. 그런데 이건 5데시벨 차이가 난다는 거죠. 믿을 수 없었습니다. 설마 했어요. 이게 우연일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새벽 2시에 일부러 주방에서 가만히 앉아 있었습니다. 밀레 냉장고는 아주 작은 웅웅하는 소리가 났어요. 낮에는 들리지 않지만 조용한 밤엔 확실히 존재감을 드러내더군요. 그런데 한국 냉장고는 아무 소리도 안 들렸습니다. 그 순간 머릿속이 띵해졌어요. 이거 진짜인가? 믿을 수 없어. 다시 측정기를 가져와서 몇 번이고 테스트를 반복했습니다. 하지만 결과는 똑같았어요. 이때부터 이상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두 번째 실험은 전력 소비 테스트였습니다. 전력량 측정기를 이용해 24시간 동안 얼마나 많은 전력을 소비하는지 확인해 봤습니다. 밀레 냉장고는 하루 1.1kW를 사용했습니다. 한국 냉장고는 0.8kW, 0.3kW 차이라면 한 달 기준으로 9kW, 연간 108kW 차이가 납니다. 뉴욕 기준으로 계산하면 한 달 전기요금이 20달러 이상 차이가 난다는 뜻이죠.
이건 더 큰 문제였습니다. 한국 냉장고가 더 크고 더 강력한 컴프레서를 쓰는데도 전기를 덜 먹는다는 겁니다. 여기서부터는 정말 당황스러웠어요. 이건 어떻게 설명해야 할까요? 독일이 에너지 효율 기술에서 뒤처질 리가 없잖아요. 머릿속이 복잡해졌습니다. 실험은 세탁기 비교 테스트였습니다. 세탁 성능은 잔여 세제량을 측정하면 됩니다. 밀레 세탁기는 세탁 후 잔여 세제량이 평균 1.2%였습니다. 한국 세탁기는 0.5%. 거짓말 같았습니다. 그래서 일부러 세제를 더 많이 넣고 다시 실험해봤어요. 그런데도 결과는 변하지 않았습니다. 이제는 머릿속이 새하얘졌습니다. 도대체 뭐가 어떻게 된 거지? 마지막 실험은 스마트 기능 테스트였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저는 스마트 기능에 대해선 별 기대가 없었습니다. 냉장고 안을 스마트폰으로 확인하는 기능? 솔직히 처음 들었을 땐 그게 뭐가 필요해? 싶었죠. 그런데 실제로 써보니 너무 편리했습니다. 마트에서 장을 볼 때 우유 남았나? 하고 헷갈릴 때가 있죠. 이제 스마트폰만 보면 바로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가장 놀라웠던 건 식기세척기였습니다. 이건 정말 미친 기능이었어요. 도어를 두 번 똑똑 두드리면 남은 시간이 바닥에 빛으로 표시되는 거였습니다. 이게 뭐 대단한 기능이야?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은근히 엄청 편리합니다. 보통 식기세척기 돌려놓고 언제 끝나지? 하고 궁금할 때 많잖아요. 그런데 두 번 두드리면 시간이 뜨니까 굳이 문을 열 필요가 없습니다. 이걸 보고 저는 정말 고민하기 시작했어요. 이 기능 밀레는 왜 안 만들었지? 이제 더 이상 버틸 수 없었습니다. 밀레, 보시, 다이슨. 내가 10년 동안 믿어왔던 브랜드들이 한국 제품보다 앞선 게 하나도 없었습니다. 아니, 솔직히 말하면 밀레도 좋지만 한국 제품이 더 나았습니다. 이제 문제는 이걸 어떻게 받아들일 것인가였습니다. 솔직히 겁이 났습니다. 제가 이걸 유튜브에 올리면 그동안 저를 믿어온 구독자들이 어떻게 반응할까요? 소피, 너 변했어. 한국한테 돈 받은 거 아니야? 이런 댓글이 달릴 게 뻔했습니다. 그리고 나 자신도 인정하기 싫었어요. 내가 10년 넘게 믿어왔던 것들이 잘못되었다는 걸 받아들이는 게 쉽겠습니까? 하지만 숫자는 거짓말을 하지 않았습니다. 전 결심했습니다. 유튜브 편집 프로그램을 켜고 영상 제목을 입력했어요. 나는 한국 제품을 과소평가했다. 그리고 이제 인정해야 한다. 그리고 업로드 버튼을 눌렀습니다. 그때까지만 해도 몰랐죠. 영상 올릴 때까지만 해도 이렇게까지 난리가 날 줄 몰랐습니다. 유튜브에 리뷰를 올리면 보통 첫날에 조회수 10만 정도 나오고 일주일 지나면 50만을 넘기는 게 평소 패턴이었죠. 그런데 이 영상은 달랐습니다. 업로드한 지 12시간 만에 조회수 100만을 찍었습니다. 댓글은 폭발적으로 달렸고 인스타그램, 트위터까지 도배가 됐어요. 소피가 한국 제품을 인정했다고? 밀레보다 낫다고? 이건 혁명인데? 돈 받은 거 아니야? 솔직히 말해봐. 처음에는 솔직한 리뷰를 했다는 뿌듯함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복잡한 기분이 들었어요.
긍정적인 반응도 많았지만 저를 믿고 따라오던 기존 팬들의 반발도 만만치 않았습니다. 소피, 내 리뷰를 보고 독일 세탁기 샀는데 이제 와서 한국 제품이 더 낫다고 하면 난 뭐가 되냐? 그럼 지금까지 내가 했던 리뷰는 다 틀렸다는 거야? 솔직히 말하면 저도 그게 궁금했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때 일이 터졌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한국산 가전제품에 50% 관세 부과 검토를 발표한 거예요. TV 뉴스에서 속보가 뜨고 경제 전문 채널에서는 하루 종일 이 이야기만 다뤘습니다. 미국 가전시장의 지각 변동이 예상됩니다. 한국 브랜드의 점유율이 급등하는 걸 막기 위한 조치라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 냉장고, 세탁기, 식기세척기 같은 프리미엄 제품군에서 한국 브랜드가 밀레, 보시, GE를 앞지르기 시작했죠. 저는 어안이 벙벙했습니다. 내 리뷰가 터지고 나서 이런 일이 벌어진 건 우연일까요? 아니면 이미 시장에서는 한국 브랜드가 대세였던 걸까요? 궁금해서 이웃들에게 연락해봤습니다. 사라에게 전화를 걸었더니 그녀가 대뜸 말했습니다. 소피, 너 뉴스 봤어? 지금 다들 난리 났어. 무슨 소리야? 사람들이 한국 가전제품 사재기하고 있다니까. 순간 웃음이 나왔습니다. 사재기? 설마. 무슨 화장지도 아니고 냉장고를? 진짜야. 베스트바이 갔다가 기절하는 줄 알았어. 한국 냉장고 코너에 사람들이 줄을 서 있더라니까. 직원이 말하길 아침부터 주문이 폭주하고 있대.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냉장고를 사재기한다니 이게 말이 됩니까? 직접 확인해 봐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저는 차키를 들고 집을 나섰습니다. 도착한 곳은 뉴욕 맨해튼 한복판에 있는 대형 가전 매장이었어요. 평소 같으면 한산해야 정상인데 이게 웬걸. 주차장에서부터 차들이 꽉 들어차 있었습니다. 설마 했는데 매장 안으로 들어가니 진짜 블랙 프라이데이 같은 광경이 펼쳐지고 있었습니다. 사람들이 한국 가전제품 코너 앞에서 직원에게 몰려들어 질문을 퍼붓고 있었어요. 이 모델 재고 있나요? 언제 다시 들어와요? 나 이거 꼭 사야 하는데 예약 가능한가요? 직원들은 진땀을 빼며 응대하고 있었고 매장 곳곳에 관세 인상 전에 구매하세요 라는 안내문이 붙어 있었습니다. 이게 도대체 무슨 상황이지? 저는 주변을 둘러보다가 계산대 근처에서 한 커플이 실랑이를 벌이고 있는 걸 발견했습니다. 지금 당장 살 필요 없잖아. 아니, 곧 관세 붙으면 가격 오른다고. 남편은 불만스럽게 팔짱을 끼고 있었고 아내는 필사적으로 설득하고 있었어요. 우리 옆집 메리도 샀다니. 지금 안 사면 후회한다고. 저는 속으로 피식 웃었습니다. 이건 더 이상 브랜드 경쟁이 아니라 심리전이었어요. 다들 사니까 나도 사야 한다는 불안감이 소비자들을 움직이고 있었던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저조차도 그런 생각이 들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혹시 나도 더 사둬야 하는 거 아닐까? 순간 정신이 번쩍 들었습니다. 아니, 나는 리뷰어잖아요. 이런 집단 심리에 휩쓸릴 사람이 아니라고요. 그렇게 스스로를 다잡고 매장을 나서려는 순간 한 직원이 저를 알아봤습니다. 소피 마이어님 맞으시죠? 나는 어색하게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와, 저 선생님 유튜브 구독자인데요. 이번 한국 가전 리뷰 진짜 대박이었어요. 덕분에 저희 매장도 난리가 났어요.
그 정도예요? 직원은 피곤한 얼굴로 웃었습니다. 아침부터 한국 제품 문의가 폭주했어요. 일부 모델은 재고가 다 떨어졌고요. 창고에도 없어요. 본사에 추가 주문 넣었는데 요즘 워낙 주문이 많아서 언제 들어올지 몰라요. 이쯤 되니 웃음도 안 나왔습니다. 저는 가전제품 하나하나를 분석해서 리뷰를 올렸는데 사람들이 이걸 보고 한국 제품이 좋다는 결론을 내린 게 아니라 지금 안 사면 못 산다는 결론을 내리고 있는 거예요. 물론 한국 브랜드가 정말 뛰어나니까 이런 일이 벌어진 거겠죠. 하지만 소비자들이 지금 사는 이유가 단순한 필요 때문이 아니라 불안감 때문이라는 게 묘하게 씁쓸했습니다. 저는 매장을 나오며 생각했습니다. 이제 한국 브랜드는 단순한 선택지가 아니구나. 필수품이 됐구나. 그리고 이제 남은 건 저였습니다. 저는 과연 이 모든 변화를 리뷰어로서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까? 정말 솔직하게 말할 준비가 됐을까? 이제 더 이상 물러설 곳이 없었습니다. 사람들은 이미 제 리뷰를 보고 움직이고 있었고 저는 그만큼의 책임을 져야 했어요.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저는 결심했습니다. 이제는 피하지 않겠다고. 다음 영상에서는 그냥 솔직하게 말해야겠다고. 한국 제품은 이제 따라잡는 브랜드가 아니다. 앞서가는 브랜드다. 그 한마디가 앞으로 어떤 파장을 불러올지는 전혀 예상할 수 없었지만 이제는 더 이상 주저할 수 없었습니다. 세상은 변하고 있었고 저는 그 변화를 기록하는 사람이니까요. 영상이 터졌습니다. 제 유튜브 채널이 개설된 이후 이렇게 빠른 속도로 조회수가 치솟았던 적은 단 한 번도 없었어요. 업로드한 지 하루 만에 조회수 500만, 이틀 만에 1000만을 돌파했습니다. 댓글은 도저히 다 읽을 수 없을 정도로 쏟아졌고 트위터에서는 소피가 한국 제품을 인정했다는 해시태그가 떠다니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예상했던 반응과는 조금 달랐습니다. 이제 소피도 인정하는 거야? 한국 가전이 최고라는 걸? 아니, 그러니까 지금까지는 다 거짓말했다는 거야? 진짜 솔직한 리뷰라면 인정. 근데 밀레 밀어주던 시절엔 왜 그런 말 안 했어? 처음에는 사람들이 와, 한국 제품 대박 이라고 환호하는 분위기였는데 점점 반응이 갈리기 시작했어요. 제 리뷰를 보고 독일 브랜드 제품을 샀던 사람들, 그동안 서구 가전 브랜드가 최고라고 믿어왔던 구독자들이 당황하기 시작한 겁니다. 이쯤 되니 저도 슬슬 불안해지기 시작했어요. 내가 이걸 올리는 게 맞았나? 이걸로 내 커리어가 끝나는 거 아닐까? 잠깐만, 이게 그렇게까지 큰일인가? 그런데 생각해보면 맞아요. 큰일이었어요. 단순히 제품 하나가 더 좋고 나쁘고의 문제가 아니었어요. 사람들이 오랫동안 가져온 서구 브랜드는 언제나 최고라는 믿음이 흔들리고 있었던 겁니다. 저는 한국 제품을 리뷰하면서 단순히 좋다고 말한 게 아니었어요. 더 낫다고 말해버렸죠. 그리고 그게 문제였습니다. 다음날 이메일이 쏟아졌습니다. 광고 제안이냐고요? 아니요. 브랜드 담당자들이 보낸 이메일이었어요. 소피, 다음 제품 리뷰 일정 한번 조정할 수 있을까요? 혹시 다음 영상 컨셉을 논의해 볼 수 있을까요? 이전 리뷰에서 저희 브랜드를 좋게 평가해 주셨는데 앞으로도 협업 가능할까요? 읽어보나 마나 한 내용이었습니다. 이게 무슨 뜻인지 저는 잘 알고 있었습니다. 제발 다시 생각해줘. 우리가 밀레보다 못하다는 말, 보시보다 뒤처진다는 말 다르게 표현해 줄 수 없겠니? 정말 그렇게까지 말해야 했어? 몇 년 동안 저와 협업했던 브랜드 담당자들의 반응이 이렇다면 이게 단순한 개인적인 리뷰 논란이 아니라는 뜻이겠죠. 그런데 더 웃긴 건 한국 브랜드 쪽에서는 연락 한 통도 없었다는 겁니다. 아무 말도 없었어요. 그냥 가만히 지켜보는 느낌이었어요. 혹시라도 소피, 우리 리뷰해줘서 고마워요 라는 식으로 접근했다면 더 복잡한 기분이 들었을 겁니다. 그런데 그들은 조용했습니다. 그게 오히려 더 인상 깊었습니다. 이건 단순히 내 리뷰 하나 때문에 벌어진 일이 아니었어요. 이미 시장이 변하고 있었던 겁니다. 내가 그걸 먼저 알아버린 것뿐이고요. 그걸 확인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직접 매장을 다시 찾아가 보기로 했습니다. 베스트바이, 홈디포, 월마트, 뉴욕의 대형 매장들을 돌며 가전제품 코너를 확인했어요. 그리고 한 가지 놀라운 걸 발견했습니다. 한 달 전만 해도 가장 좋은 자리에 있던 브랜드가 바뀌고 있었습니다. 밀레, 보시, GE가 자리 잡고 있던 프리미엄 존에 삼성과 LG가 놓여 있었어요. 직원에게 물어봤습니다. 언제부터 이렇게 바뀌었어요? 그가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솔직히 몇 달 전부터 조짐이 보이긴 했어요. 한국 제품을 찾는 사람이 점점 늘어나더라고요. 근데 최근에 확실히 정리가 됐죠. 이제 프리미엄 시장에서도 한국 브랜드가 대세예요. 관세 문제 터지고 나서 사람들이 더 몰린 거예요. 그것도 있지만 사람들이 이제는 그냥 인정을 해요. 이게 더 좋다는 걸. 말문이 막혔습니다. 아, 이게 정말 현실이구나. 이제는 한국 제품이 저렴해서 선택하는 브랜드가 아니라 그냥 최고라서 선택하는 브랜드가 됐다는 거예요. 매장을 나서면서 생각했습니다. 앞으로 내가 할 리뷰는 이제 어떻게 해야 할까? 예전처럼 밀레는 이래서 최고고 보시는 이 기능이 있어서 좋고 이런 식의 평가를 할 수 있을까? 아니죠. 이제는 사람들이 그런 리뷰를 원하지 않을 겁니다. 대신 그들은 이렇게 묻겠죠. 소피, 한국 브랜드 중에서는 뭐가 제일 좋아요? 그리고 저는 그 질문에 답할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이제 인정해야겠어요. 시대가 변한 겁니다. 기술은 국경을 초월하고 혁신은 어디서든 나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혁신의 중심은 한국이었습니다. 차 안에서 스마트폰을 꺼내 유튜브 스튜디오에 접속했습니다. 새로운 영상을 준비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나는 한국 제품을 과소평가했다. 영상이 시장을 뒤흔들었다면 이번에는 완전히 새로운 시각을 보여줄 차례였습니다. 영상 제목을 입력했습니다. 왜 한국이 세계를 이끌고 있는가? 업로드 버튼을 누르면서 저는 깨달았습니다. 이제 이건 단순한 제품 리뷰가 아니었어요. 이건 하나의 흐름이었고 저는 이제 그것을 기록하는 사람이 되기로 했습니다. 저는 단순히 제품을 리뷰하는 사람이었어요. 브랜드의 국적은 중요하지 않다고 말하면서도 늘 서구 브랜드가 최고라는 믿음을 갖고 있었죠. 그런데 이제는 그 신념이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걸 전 세계에 선언해야 했습니다. 영상 편집 프로그램을 켜고 화면을 바라보면서 잠시 고민했어요. 도대체 이걸 어떻게 시작해야 할까? 평소 같으면 제품을 먼저 보여주고 객관적인 데이터를 늘어놓으면서 비교 분석을 했을 겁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달랐어요. 이건 제 변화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 카메라를 켜고 녹화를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솔직히 말할게요. 저는 한국 제품을 과소평가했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인정해야겠어요. 한국이 가전을 잘 만든다는 수준이 아니라 가장 앞서 있다는 걸요. 순간 입안이 바짝 말랐습니다. 내가 방금 저 말을 했다고? 하지만 이미 시작한 거 더 이상 주저할 수 없었습니다. 나는 지금까지 해온 테스트 결과를 하나씩 풀어놓았습니다. 그리고 영상 마지막 가장 중요한 한마디를 던졌습니다. 기술은 국경을 초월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더 이상 서구 브랜드만이 최고라고 생각할 이유가 없습니다. 그 말을 남기고 저는 업로드 버튼을 눌렀습니다. 그리고 폭풍이 몰려왔습니다. 영상이 올라가자마자 반응이 터져나왔습니다. 이걸 소피 입에서 듣게 될 줄이야. 한국 가전이 진짜 그렇게 좋아? 이제 독일 브랜드는 끝난 거야? 조회수는 처음 6시간 만에 200만을 돌파했고 하루가 지나자 500만을 넘어섰습니다. 뉴스 기사에도 제 영상이 소개됐고 테크 전문 매체에서도 난리가 났어요. 그리고 며칠 뒤 제 이메일로 한 통의 메시지가 도착했습니다. 보낸 사람 밀레 북미지사. 저는 순간 심장이 덜컥 내려앉았습니다. 혹시 고소라도 하려는 건가? 긴장된 마음으로 이메일을 열었는데 예상 밖의 내용이 적혀 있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소피 마이어님. 최근 영상 잘 보았습니다. 저희 제품을 오랫동안 애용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도 이번 사태를 심각하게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한국 브랜드의 혁신적인 기술을 보며 많은 것을 배우고 있습니다. 조만간 새로운 제품을 선보일 예정인데 기회가 된다면 직접 테스트해주셨으면 합니다. 순간 웃음이 나왔습니다. 밀레가 한국을 배우고 있다고 했다. 이제는 독일조차도 한국의 기술력을 인정하고 있다는 뜻이었습니다. 나는 이 이메일을 한참 동안 바라보다가 조용히 노트북을 덮었습니다. 그제야 실감이 났어요. 저는 단순히 리뷰를 한 게 아니었습니다. 변화의 한가운데 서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확실히 알았습니다. 혁신은 국경을 초월한다는 걸. 그리고 이 변화는 이제 막 시작되었다는 걸요.
이번 영상에서는 미국의 프리미엄 가전 시장에서 한국 제품이 어떤 변화를 가져오고 있는지 소개해드렸습니다. 한국의 기술력은 이제 단순한 가성비를 넘어 혁신과 프리미엄의 기준을 새롭게 정의하고 있었는데요. 이를 통해 한국의 놀라운 성장과 글로벌 위상을 확인하셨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감동 충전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